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길을 떠나시는데 어떤 사람이 달려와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선하신 스승님, 제가 영원한 생명을 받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하느님 한 분 외에는 아무도 선하지 않다. 너는 계명들을 알고 있지 않느냐? 살인해서는 안 된다. 간음해서는 안 된다. 도둑질해서는 안 된다. 거짓 증언을 해서는 안 된다. 횡령해서는 안 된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여라. 그가 예수님께 스승님, 그런 것들은 제가 어려서부터 다 지켜왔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사랑스럽게 바라보시며 이르셨다. 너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가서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그러면 네가 하늘에서 보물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그러나 그는 이 말씀 때문에 울상이 되어 슬퍼하며 떠나갔다. 그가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주위를 둘러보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재물을 많이 가진 자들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다. 제자들은 그분의 말씀에 놀랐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거듭 말씀하셨다. 얘들아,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 그러자 제자들이 더욱 놀라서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하고 서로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바라보며 이르셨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그렇지 않다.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강론 앉아서 하겠습니다.
참 예수님, 오늘 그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에, 오늘은 안으로 들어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했는데 참 날씨가 참 그 계속 바뀌어요. 이렇게 바뀌어서 오늘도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가을의 저녁인데 그 약간 초여름 저녁처럼 <laughs> 약간 좀 푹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이렇게 어느 계절보다 이 가을이라는 계절은 이렇게 저녁이 되면 그래도 낮에 어떤 뜨거웠던 그 열기도 좀 식고 좀 선선하고 또 바람도 불고 또 뭔가 이렇게 여유, 여유로움이 좀 생기는 그런 계절이라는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가을에는 독서도 하고 뭔가 천고마비의 계절이라는 말도 하고 그러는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가을이 참 좋은 계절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가을이 되면은 그 비염 때문에 좀 고생을 이렇게 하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릴 적에는 가을이 제일 좋은 계절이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이렇게 성인이 돼서 이렇게 비염을 이렇게 앓게 되니까 가을만 되면 뭔가 이렇게 조금 걱정되는 그런 계절이기도 한데, 이번 가을은 그래도 제가 미리미리 좀 이렇게 약을 챙겨 먹었더니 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금 저에게는 좀 새롭게 되찾은 가을 같은 그런 느낌이고, 또 저희 본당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땅을 밟고 이렇게 정원에서 이렇게 미사를 봉헌하시는 것으로도 참 좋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주일 저녁이 좀 특별하게 또 이렇게 미사를 봉헌할 수 있어서 또 더 기쁜 미사가 될 수 있지 않은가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각자 이렇게 신앙은 언제 어떻게 이게 다 주어졌습니다. 누군가를 통해서 혹은 어떤 일들을 통해서 주어졌지만 어, 어떤 편에서 신앙이 내가 강요받아서 신앙을 난 산다라고 생각하기에는 좀 그렇지 않죠. 그러나 예전에 우리의 역사 안에서는 신앙을 이렇게 강요받았고 신앙을 선택하지 않으면 어떻게 보면 목숨을 잃게 되는 상황도 있었고, 반대로 신앙을 갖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목숨을 내놓아야 되는 그런 박해 시기도 이렇게 겪었습니다. 뭐 그런 시기, 어떤 그런 역사적 시기가 아니더라도 어떻게 보면 지금에도 어릴 적 내가 아무런 결정권도 없었는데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우리 엄마 아빠가 나를 그냥 세를 이렇게 줘버렸다라고 <laughs> 이렇게 어떻게 우스개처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우리가 이 신앙을 우리 부모님들이 그 어린 내 아이에게 이렇게 주려고 하는 그 마음에는 무엇이 있었을까? 그분들은 그냥 마지못해서 아니면 해야 된다고 누가 말하니까 이렇게 해서 줬을까? 아니면 정말 이 아이에게 정말 필요한 것을 주고자 하는 그 부모의 사랑의 마음이었을까? 우리 한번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좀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지금 우리가 신앙을 어떻게 강요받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의 삶에서 신앙은 저는 어떤 의미에서 필수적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요즘 코로나 시대가 되고 뭔가 더 정적이고 뭔가 제한되고 뭔가 이렇게 불가능해지는 어떤 그런 현실 속에서 우리 어떤 활동들이 제약받다 보니까 많은 스트레스와 많은 어려움들을 겪습니다. 그리고 관계 안에서도 예전에는 괜찮을 일들을 투닥투닥 더 다, 다투게 되고, 아이들도 학교를 가야 되는데 학교 가지만 원격 수업하니까 집에서 부모와 자녀 간에도 갈등이 많아져요. 그리고 어떤 어, 이들의 표현에 비하면 이 코로나 시기가 돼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정신적으로 아픈 음, 그런 병원을 정신적인 내적인 병원을 찾는 이들이 많아졌더라고. 그에 반해서 뭐 이렇게 작은 감기나 우리가 하도 손소독을 열심히 잘하고 마스크 쓰니까 작은 감기나 어떤 그런 잔병치레는 덜하는 것 같은데 대신에 어떤 내적인 어려움들을 이렇게 겪는다라고 이렇게 어, 말하는 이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의미만이 아니라 저는 이 신앙의 삶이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이 신앙을 갖고 살아간다라는 것은 더 살면 살수록 아, 이 신앙이야말로 내 삶에서 정말 필요하고 아니 반드시 해야 되는구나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어떻게 보면은 내가 조금씩 그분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이 삶이 얼마나 값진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삶에서 어떻게 보면 신앙을 이렇게 바쁘다는 이유로 아니면 어떤 이유로 이렇게 내팽개치기에는 너무나 아까운 것이죠. 그러나 어떤 이에게 모든 게 그렇게 간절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누군가한테 내가 이 간절한 마음을 막 전하고 싶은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죠. 자녀들에게 아, 좀 성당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바쁘다고 막 이렇게 하고 또 일이 있다 그러고 시험 봐야 된다고 하면 뭔가 또 강요하기도 그렇고 그런 어떤 어려움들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뭔가 내는, 나는 성당에 나가고 있는데 우리 아이들은 이렇게 성당에 이렇게 내보내지 못하는 그 마음들의 어떤 이렇게 어떤 부족함 뭐 그런 것을 토로하는 우리 부모님들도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신앙의 생활은 어떤 그 각자의 부르심 안에서 다 그 손길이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내가 아직 초대하지 못한 그 우리의 자녀들이나 나와 함께 사는 이들 안에도 하나님의 다 손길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 안에 또 그 걸음이 있고 또 그들이 그 걸음 안에서 혼자만의 걷는 걸음이 아니라 하느님이 우리와 함께 걷고 있다는 것을 삶에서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느님을 체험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그냥 아주 특별한 좀 신비스러운 어떤 그런 경험이라기보다는 굉장히 내 일상의 그 소소함 안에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어떤 부르심 같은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렇게 사제가 되었지만 묻죠. 신부님은 어떻게 사제가 되었냐고 묻습니다. 이 질문 엄청 많이 들어요. 그럴 때만 저 머릿속에는 참 고민이죠. 아주 특별해야 되는데, 뭔가 신비스러워야 되는데, 뭔가 대단해야 되는데, 뭔가 야, 아, 그 드라마틱한 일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저에게는. 어떤 이제 뭐 동료 신부님이나 어떤 분들에게는 참 그 부르심이 되게 놀라울 때가 있습니다. 어, 드라마틱한. 그러나 저에게 부르심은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아무런 뭔가 나에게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것 같지 않아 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순간을 되짚고 봤더니 그 안에 이미 나를 부르셨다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는 거죠. 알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앎이라는 것이 그냥 제가 지적인 어떤 지혜를 막 발동해가지고 어떤 지식을 발동해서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를 이렇게 알도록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노력해서 알아간다고 생각했는데 그 노력을 해나가는 과정 속에서 늘 나와 함께 하셨다는 것을 이렇게 깨닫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신앙을 갖게 되었다는 것, 이 신앙을 살게 되었다는 것, 그리고 또 사제로서 살게 되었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제일독서는 그 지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바로 이 지혜가 그냥 지적인 이해, 어떤 지식적인 이해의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안다라는 것은 그냥 눈으로 보아 알고 머리로 생각해서 알고 경험해봐서 아는 차원도 아는 것이지만 이 성경에서 말하는 안다라는 차원은 완전히 내 온 존재로서 그 앎을 이해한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앎을 삶으로, 행동으로, 내 온 존재로 실천할 수 있는 것을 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느님을 안다라고 말하는 것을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가 예수님처럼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그 자녀다운 삶을 완전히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한복음을 보면은 하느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분과 우리는 하나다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하나. 인간의 그 나약함의 존재가 완전하신 그분과 하나가 된다라는 거. 굉장히 신비스러운 일이죠. 그러나 그분께는 가능하다는 거. 오늘 복음의 표현을 빌자면 하느님께는 불가능이 없다. 하느님께 그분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오늘 복음에 보면 어떤 청년이 자신의 어떤 그 어떤 노력들, 그 성과의 어떤 대단함을 좀 어떻게 보면 이렇게 드러내고 싶어서 예수님께 찾아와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계명들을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그 청년이 아, 저는 그런 거 어릴 때부터 다 지켜왔습니다. 그거는 이미 내가 다 해왔던 일들입니다. 말하, 말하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정곡을 탁 찌릅니다. 하나 부족한 것이 있는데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나를 따르라고. 근데 청년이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합니까? 아니죠. 슬퍼하며 떠나갔다라고 합니다. 그 스스로가 이 정도면은 내가 열심히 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잘하는 거라고 말했던 어떤 그것이 그냥 어떤 면에서 보여주기식이었고 그냥 명시적인 어떤 것들을 지켜낸다는 것에 그냥 자족하고 있었던 거죠. 그건 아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그 내용들을 내 삶에서 그냥 하고 있다는 것이었죠. 진짜 안다는 것은 그 계명에 담겨진 그 의미가 나를 온전히 내어주는 삶으로서 드러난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던 것이죠.
여기에서 부자는 단지 물질적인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뭔가 물질적인 것이 많은 사람만을 부자라고 말하지만 말할 수 있는데, 우리는 우리의 능력적인 부자일 수도 있고 어떤 능력과 물질적인 것이 없다 하더라도 내가 가진 마음의 부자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가진 것을 더 나눌 수 있는 사람, 더 나누려는 사람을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 부자라고 말하죠. 마음의 부자, 사랑의 부자, 용서의 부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신앙인으로서 부자의 삶이면서 그 하나님 나라에 들기가 어렵다고 말하는 것은 내가 나눌 수 있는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나눠야 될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난 나눌 것이 없다라고 말하고, 나는 가난하다라고 말하고, 나는 별로 가진 게 없다라고 말하는 그런 어떤 자신중심적인, 그러면서 자신에게 필요한 것은 어떻게든 쌓아놓으려는 그런 욕심에 찬 우리들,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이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 우리의 존재가 이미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부자라는 것. 왜 그렇습니까? 이미 우리가 그분의 모상다운 모상으로서 창조되었다고 해요. 그분 닮은 모습으로 창조된 그 이상의 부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그 모상다운 존재가 온전히 그 존재가 드러나는 게 어떤 때입니까? 그 모상의 원천이신 그분의 삶을 닮아 살아갈 때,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 살아갈 때, 그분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느님이셨지만 우리와 같은 분이 되셨고, 우리가 가진 그 한계의 죽음을 정면으로 마주하셨고, 그것을 넘어서서 우리에게 다시금 오셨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겪으셨습니다. 고통을 겪으셨고 죽음을 겪으셨고, 그러면서도 그것이 인간의 한계이고 끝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셨죠. 그래서 제자들도 그분을 따랐던, 아니 그분을 박해했던 사람들도 그 부활하신 예수님과 그분을 체험하게 되면서 완전히 바뀌었죠. 대표적으로 바울 사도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을 박해하던 사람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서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뀌어서 그분을 위해서 자신의 신분과 모든 것을 내려놓고 완전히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삶을 산다라는 것은 그런 삶을 내 삶에서 조금씩 작은 걸음으로라도 실천해 나가는 삶을 경주해 나가는 것, 멈추지 않는 것, 계속해 가는 것, 지켜나가는 것. 그러나 그 삶의 노력 위에 늘 하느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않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선택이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반드시 우리가 살아야 될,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인 것이죠. 그런 신앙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아가는 이들에게 전해주십시오. 그냥 교회에 나와라는 신앙이 아니라, 신앙을 믿어라는 신앙이 아니라 내 삶으로서 그들이 감동받을 수 있는, 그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신앙을 우리 모두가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이들에게 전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의 노력들, 그런 실천들을 조금 실천하고 걸어가는 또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